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함께 했습니다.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옆 사람 축복합시다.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합시다. 그러면 뭐 한다 했습니까? 뒷 먼저 같이 같이 해줘야죠. 이 모든 것을 당신한테 다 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스티븐 코비라고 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들의 습관들을 분석을 해보았다고 합니다. 성공, 인생에 성공하는 사람들, 신앙생활을 하든지 안 하든지 뭐 무슨 일이든 간에 성공하는 사람들의 특징들을 조사해 봤더니 몇 가지 특징이 나오더래요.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첫 번째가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은 첫 번째가 성실. 뭐요? 성실. 두 번째는 뭐겠어요? 정직. 뭐라고요? 정, 성실, 정직. 세 번째는 뭔지 압니까? <laughs> 관계. 인간관계가 좋더라는 겁니다. 네 번째가 뭐냐? 네 번째가 뭔지 압니까? 우선순위.
먼저 해야 될 일과 나중 해야 될 일을 구분할 줄 알더라. 먼저 해야 될 일과 나중에 해야 될 일을 구분할 줄 알더라. 이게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분석해 보니까 이 네 가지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저는 여기다 하나 더 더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원주희 목사와 지혜. 뭐라고요? 지혜. 여러분들의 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지혜와 잔깨는 달라요? 똑같아요? 잔깨와 지혜는 딴 거예요. 여러분, 잠언이 말하는 지혜는요, 우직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그랬거든요. 잠언이 말하는 지혜는 잔깨가 아니에요. 사람들이 잔깨가 많은 사람들은요, 대부분 자기 깨에 자기가 뭐합니까? 넘어지게 돼요. 근데요, 자기 인생을 성실하게 살고 정직하게 살면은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돼요? 안 주셔야 돼요? 주셔야 되죠. 주셔야 돼요. 성실과 정직하게 사는 자에게 하나님 복을 주셔야 돼요. 세상에서도 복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인생의 대박을 맞는 사람들은 그 세 번째, 관계가 좋더라. 뭐가 좋더라? 관계가 좋더라. 네 번째, 우선순위. 먼저 해야 될 일과 나중에 해야 될 일을 구분할 줄 알더라. 일의 순서를 알더라. 주방에 들어가서 일을 하면 일머리가 트인 사람은 요리를 해도 먼저 넣어야 될 일이 있고 나중에 넣어야 될 일이 있죠. 그렇죠? 예. 마늘을 언제 넣어야 됩니까? 뭐 넣어야 됩니까? 나중에 넣어야 됩니까? 어째 그래 잘합니까? 파는요? 당신 할 줄도 모르는 어찌 하노? <laughs> 자, 먼저 해야 될 일이 있고 나중에 해야 될 일. 먼저 해야 되고 나중에 하는 것을 구분할 줄 아는 사람들을 경상도 말로 일머리가 트였다 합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이 다섯 번째 지혜의 염려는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혜가 있는 사람이 우선순위도 안다 모른다? 우선순위도 아는 거예요. 내가 아는 목사님이 포항에서 개척교회를 하시면서 목회를 하시다가 남편 되신 분 장로님이신데 죽도시장에 그누물 장사를 해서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그누물 가게를 이제 큰아들한테 다 물려주고 노후에 편안하게 사신다고 예, 영천에 밭대기를 하나 사가지고 가수농사를 지으시는 거예요.
가서 농사를 지으며 살고 노후생활 편안하게 하신다고 하고, 예, 부인 되시는 이제 목사님, 여자 목사님이신데, 목사님은 하나님 앞에 자기 사명을 감당했다고 개척교회. 그 당신은 포항에 개척교회 하고 나는 그 가서 밭대기 가서 가서 농사 지으면서 농사 재밌으니까 그래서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부인 목사님이 사고를 하나 쳐버렸습니다. 무슨 사고를 쳤냐? 비트코인에 그게 투자를 했어요. 비트코인이 뭔지 아세요? 예. 모르면 모르는데 어쨌든 뭐 그 액을 전 재산을 그냥 비트코인에 투자해가지고 쫄딱 망해버린 겁니다. 다 날렸어요. 신용불량자가 됐습니다. 뭐가 없어서 그렇습니까? 지혜가 없어서. 이 세상은 살아가면서 지혜가 없으면 예, 눈 뜨고 코 베가는 시대입니다.
단띠가 너무 커서 그것이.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죠. 지혜가, 지혜를 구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혜가 아무리 많아도 성실하지 않으면요, 어디다 쓰겠어요?
아무 자리도 못 씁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제 설교 반을 도와주시고. 예? 성실과 지혜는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시는 가장 큰 제목이에요. 두 번째, 이 관계가 좋은 사람들은 비즈니스 사업하면 됩니다. 어, 그 사람의 성향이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에 파고드는 사람들은 관계보다 자기 세계를 막 파고들어. 예술가들, 이런 사람들, 뭐 이런 분들은 자기 잡을 가지면 돼요. 전문가로서의 길을 가면 돼요. 그런 사람 사업하면 잘 안 돼요. 사업은 이 사람 저 사람 잘 엮어낼 수 있어야 돼요. 분별력을 가지고 그렇게 해나갈 때 자기 인생을 복으로 살아냅니다. 이게 세상 속에서 복을 받는 방법입니다. 할렐루야. 일반 은총의 영역 안에서 이렇게 복을 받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는데도 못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못 받는 사람이 왜 못 받냐? 따라서 영에 문제가 있습니다. 영의 문제가 심각한 사람은 막 이렇게 하는데도 못 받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우리 공존하거든요. 사람 착한데, 사람 성실한데 직위를 못 찾는 사람이 이 땅에 너무 많은. 뭐의 문제가 있다고요? 영의 문제가 있다. 영의 문제는 공부 많이 하면 해결됩니까?
영의 문제는요, 나무 결대로 도끼질을 해야 돼요. 도끼질할 때 나무 결 따라 합니까? 결 반대로 칩니까? 결 따라 치잖아요. 그래서 세상 속에서 여러분의 삶에 이런 일들을 통해서 이 안에 물질의 축복도 열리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영의 문제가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해도 안 돼요. 이런 사람은요, 영의 문제가 있는 사람은 기도해야 됩니다. 뭐 해야 된다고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 영적인 것은 영으로 막아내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돈으로 막고 돈으로 막고, 예? 운동해야 될 거 운동으로 막고, 영으로 막아야 될 것은 뭘로 막고? 영으로 막아내고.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결핍이라는 것을 때로는 허락하신다. 뭐하게 하시려고? 기도하게 하시려고. 찬양 하나 할까요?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 이 모든 것에 마치 영적인 울타리를 치는 것과 같아요. 할렐루야. 영적인 울타리를 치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예, 열심히 농사 짓는데 안종문 고사님 놀부가 와서 다 뜯어먹습니다. 어찌 됩니까? 예? 옥성 목사님 고구마 열심히 써놨는데, 심어놨는데 멧돼지가 와가지고 다 찢어넘었습니다. 어찌 됩니까? 예? 마치 영적인 방어선을 치는 것과 같아요. 할렐루야. 예? 기도할 때 영적 전쟁의 승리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의 깊은 도우심을 받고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순간순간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요. 기도할 때 하나님 일머리를 틔워주시고요. 기도할 때 낙심한 마음에 성실하게 살 수 있는 힘을 주시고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이십니다. 나의 공급자이신 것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지 않고 염려에 잡히면요. 염려에 잡히면, 염려에 잡히면, 잡히면 따라서 뼈가 썩습니다. 뼈가 상한다. 뼈가 상하니까 건강을 해치죠. 두 번째는요. 기도하지 않으면 염려에 잡히면 따라합시다. 주신 것을 누리지 못합니다.
여러분, 주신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가지고 누려서 누리는 중에 기쁨도 누리고 그러는 거죠. 세 번째, 염려에 잡히면 따라합시다. 심지 않습니다. 염려에 잡히면 심어야 나잖아요. 심어야 나는데 심지 않아요. 안강에 영락교회를 지을 때 그 원래는 안강의 산대교회였거든요. 그 산대교회를 짓는데 그 건물을 짓는데 돈이 딱 이천만 원 모자란 사천만 원, 이제 오래돼 헷갈린데 하여튼 돈이 딱 이천만 원인가 모자란 겁니다. 서울의 영락교회 지원을 받아서 지어가지고 지으면서 교회 이름을 영락교회에서 도와줬다 고마워서 이름을 바꿨어요. 안강의 영락, 안강 영락교회라고 이름을 짓고 교회를 했습니다. 그 교회를 짓고 딱 이천만 원인가 모자라는 겁니다. 마침, 마침 그 교회를 설립하는데, 예, 설립하는데 중심되는 장로님이 도로가 나면서 보상을 받는데 이억 보상, 이억만 이천만 원, 이억 보상을 받았습니다. 이억 보상을 받았으니까 이억에 십일조 때문에 얼마입니까? 이천만 원. 하나님이 딱 이천만 원 십일조 떼면 되도록 그렇게 배려해 주셔요. 십일조 떼면은 교회도 살고 장로님도 하나님의 십일조 생활하면서 덕이 되고. 심어야 됩니까? 안 심어야 됩니까? 그때 딱 심으라고 딱 맞게 주신 거예요. 근데 이 장로님이 그거 안 하는 거죠. 왜 안 했냐? 아들 셋이 목회하거든요. 자기 아들 셋이 목회하는데 딸 하나, 딸 하나 아들 셋이 있습니다. 따님은 지금 볼리비아 선교사로 사모로 가 있어요. 아들, 딸 다 목회하고 사모가 되고 그러니까 내 노후 생활은 어떻게 할까? 그리고 우리 아이들 나중에 개척교회라고 하면은 내가 한 점 지어줘서 좀 밀어줘야 될 텐데 그 가다가 이걸 묶어놓은 겁니다. 뭐 때문에 묶어놨다고요? 따라서 염려 때문에 안 심었습니다. 그 아들들 제가 잘 알거든요. 학교 선배고. 여러분, 염려가 있으면 심지 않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따라 심게 하시고 거두게 하십니다. 물질을 심게 하시고 거두게 하시는. 근데 염려가 강하면 육신적으로는 뼈를 마르게 하고, 두 번째는요, 자기에게 주신 것을 염려 때문에 누리지 못하게 하고, 세 번째는 내가 마땅히 심어야 될 것들을 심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심었으니까 계속 뭐하고 안 나니까 악순환을 계속 걸어가는 것이지. 기도하면요, 기도하면 영혼을 회복시킵니다. 뭐 하신다고요? 여러분의 영혼을 회복시키십니다. 염려 제하시고 평강을 주십니다. 빌립보 사장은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뭐하라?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그리고요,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이신 것을 배우게 됩니다. 뭐 하게 된다고요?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이신 것을 배우게 됩니다. 예? 내 인생의 공급자인 것을 하나님으로 배우게 됩니다. 인생은요, 이렇게 하나님이 내 인생의 공급자인 것을 배우는 시기가 있어요. 저희는 대구에 개척교회 할 때 헌금이 들어오는 것이 없는데 살아내야 되니까 그때 배웠어요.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이신 것을 몸으로 배우고, 그 뒤로도 뭐 우리가 제가 사는 사람 이러면 저 친구 다 알잖아요. 그렇지 않은데 하나님이 때마다 때때마다 공급하시는 주님 그분의 공급하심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공급하심이 물질뿐입니까? 전반적으로 다 주십니까? 전반적인 것이 다예요. 예? 그렇게 기도하면서 여러분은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은혜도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기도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회복시키시고 은혜를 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해결합니다. 하지만 죄만 해결하는 건 아니에요. 십자가는 우리의 깊은 마음의 상처도 회복시킵니다. 십자가는 인생의 결핍, 부족하고 인약해진 인생에 채우시는, 공급하시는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는 놀라운 역사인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요, 그의 가난한 가운데 십자가 앞에 나가면요, 내, 내 때문에 가난해지신 그분이 더 달려 계신다. 한번 따라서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신 것은 그의 가난해지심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함이라.
그분이 공급하심을 경험하는 강력한 루트가 바로 피 묻은 십자가의 영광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해서 그래 배우는 거예요. 그래 배워지면 그 다음 단계, 더 깊은 단계로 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요, 선한 청지기로 살아갑니다. 뭘로 살아간다고요? 선한 청지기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뭘 구하라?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뭐 하시리라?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성막 얘기하다가 좀 말았는데요. 성전에 가면, 가면 여기는 뜰이에요. 뜰의 신앙은요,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무슨 신앙이요? 말씀 지키는 신앙. 잠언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잠언의 말씀 어렵냐? 아주 쉽습니다. 따라 상식입니다. 상식을 지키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상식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예? 세상도 안 하는 상식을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버젓이 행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 복 주세요. 꿀밤이나 안 맞으면 다행이시다. 상식을 지키세요. 두 번째는요, 요게, 요게 백성들에게 주시는 은혜라. 상식을 못 지키는 것이 여기 번제단이 있어요. 번제단에서 뭐 하면 됩니까? 회개하세요. 뭐라고요? 회개하세요. 그럴 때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늘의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뜰에서 성소로 옮겨지면 달라요. 뜰에서 성소로 옮겨지면 여기는 떡상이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떡상이 있고요. 여기는 메노라라고 해서 촛대가 있습니다. 등불이 켜져 있어요. 여기는 분향단이라고 해서 분향단이 있습니다. 이거는 따라 기도의 자리. 기도의 자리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 안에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려면요, 번제단을 지나온 사람, 십자가에 깊은 회개하면서 중생한 사람은 주님이 그 영혼 속에 계십니다. 내가 너희 안에 있고요. 그 다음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말하 구하라. 기도 구하라. 그리하면 뭐하리라? 주시리라. 받은 거 가지고 뭐하느냐? 받은 축복을 가지고 성, 이게 메노라 촛대 빛으로 살아내는 겁니다. 이게 구약시대는 제사장이 들어가는 것이지만 신약시대는 청지기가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하나님 앞에 선한 청지기, 신앙의 수준이 떨어의 신앙을 지나서 신앙, 선한 청지기로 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소의 축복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성소의 축복을 받으면요, 성소의 축복을 받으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뭐 하시리라? 더하시리라. 솔로몬 왕이 백성을 위해서, 사명을 위해서, 충성을 위해서 구했더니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그에게 뭐 하시더라? 더하시더라. 은사를 구합니까? 물질을 구합니까? 예? 건강을 구합니까? 왜요? 왜 구합니까? 말라고 구합니까? 받아 말라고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선한 청지기, 사명의 사람으로 살아내기를 축복합니다. 사명의 사람이 아니냐는 뭘 보면 안 되냐면 충성 보면 안 돼요. 뭐 보면 안다고요? 충성하는가 안 하는가. 네. 하나님 앞에 충성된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뭐 하시리라? 더하시리라. 그런데 백성은 복을 안 받습니까? 백성은 백성의 복이 있는 거예요. 백성의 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세요. 자, 삼십 절. 하물 따라합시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오늘 피었다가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리고요, 삼십이 절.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신다? 따라 하나님이 아십니다. 이미 안다니까. 그래서 때 되면 준다, 안 준다? 때 되면 주는데 우리가 염려에 잡혀 있으면 아직 오지 않은 것 때문에 이러면 어떨까 저러면 할까 하면서 그 염려에 잡혀 있으면 정작 오늘 해야 될 일을 못한단 말이에요. 오늘 살아야 될 걸 못한단 말이에요. 차라리 염려하느니 여러분 시금치 밭에 가서 시금치 하나 더 도려내는 게 더 낫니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식당에 가서 예, 설거지라도 해서 돈을 버는 게 낫니다. 그렇고 주말에 사람들 많이 들어대요. 교통 안내 김봉곤 쌤 그가 삑삑삑삑 움직이면요 한 달에 칠십만 원 줍니다. 그래 칠십만 원 받는 게 낫니다.
염려하느니 이 안에 살아가면 염려하느니 차라리 그게 낫다고. 그런데 신앙 안에서 기도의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신앙 안에서 선한 청지기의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안 믿는 사람하고 다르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풀어주시는 은총의 역사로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서 이 은혜가 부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세대와 세대를 통해서 막 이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는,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심고 영적 전쟁을 막 치르면서 막 그렇게 가지만 엘리사는 따라합시다. 엘리야의 기름 부음 안에 있습니다. 엘리야의 기름 부음 안에 있어서 좀 수월케 가는 거예요. 다윗은 치열하게 기도에서 영적 전쟁을 치르면서 그 자기의 틀을 일구어 나가지만은 솔로몬은 뭐 안에 있습니까? 기름 부음 안에 있는 거. Wonjuhee 목사는 당대 믿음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득아득 가는 게 제, 제 길이에요. 몰라요. 이제부터는 또 하나님이 다르게 해주실지. 그런데요, 저희 자녀들은 무슨 뭐 안에 있습니까? 기름 부음 안에 있죠. 오숙 권사님은요, 빡빡 끼며 가는 게 맞아요. 장, 장 목사님은 뭐 안에 있습니까? 기름 부음 안에 있죠. 그래서 성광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의 시즌이 어떤 시즌인지 모르지만은 기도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자녀 세대는 뭐 안에 있게 됩니까? 기름 부음 안에 있고. 이영민 권사님은 빡빡 끼며 가는 게 맞고 안 맞고? 맞고요. <laughs> 혜린 선생님은요? 기름 부음 안에 세워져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 안에, 이 안에 하나님이 주는 형통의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기도하겠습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형통케 하시는 주의 역사가 이 안에 우리 성광교 성도들 가정과 삶의 자리 안에 이루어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자녀 문제가 늘 마음의 근심이고 우리 영혼의 때를 위한 근심들이 우리에게 가운데 하나님 풀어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주의 은혜 아래 온전케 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우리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안에 만남의 축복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이 안에 신앙의 터가 자라나게 하시고 이 안에 지혜를 주시고 이 안에 성실하게 살 수 있는 낙심한 마음들을 이렇게 세워주셔서 그의 인생의 터를 일구고 그의 날개를 달고 그의 인생을 살아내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게 우리 성도들 축복하여 주옵시고 우리와 자녀와 손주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기도의 사람이 되기로 결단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나의 인생을 선한 청지기로 살기로 결단합니다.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는 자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 약속하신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인생과 우리의 삶의 자리와 우리 자녀 손들 속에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